2년 지났으면 그냥 같은 로아 유저인 거거든? 근데 아직도 뭐 로아 분위기 안 좋아졌다 이런 얘기 나오면은 아직도 매난민이 문제다. 나는 요즘 느끼는 게 에브니 큐브 두 번째 관문에서 12시 모이는 국룰 있잖아. 그 모이는 건 좋은데 핑 너무 많이 찍지 않아? <laughs> 한두 번만 찍으면 상관없거든? 그냥 아 뭐 모이자는 신호구나 그러니까 이러는데 진짜 막 6번 8번 이렇게 찍으면은 <laughs> 좀 어지럽지 않음? 난 살짝 어지럽긴 하거든? 그러니까 한두 번 찍으면 괜찮아. 내가 일주일 동안 큐브 그거 모은 다음에 한 번에 싹 돌리거든. 싹 돌리면은 한두 번씩은 만나는 것 같아. 6번 8번 막 이렇게 찍는 사람. 내가 얼마 전에 에브니 큐브 딱 들어갔는데 핑을 너무 찍는 거야. 그래가지고 아, 핑 왜 이렇게 찍지? 이러면서 내가 거슬려고 있었단 말이야. 이 관문 말고도 막 3, 4관문에서도 핑을 계속 찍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차단을 했어. 근데 핑은 차단해도 보이더라고. 난 그건 몰랐거든? 그때 처음 알았어. 아, 차단해도 핑은 보이는구나. 근데 이제 제가 닉네임에 다 숫여우라고 써있어요. 제가 이제 그 닉변을 다 해가지고 방송 중인 걸 인지시켜 주려고 내가 혹시나 방송 고지를 깜빡할까봐 다 바꿨거든. 그래서 저는 이제 닉네임에 다 숫여우라고 써있으니까 거기서 막 핑 엄청 많이 찍고 이래도 엄청 유명한 사람은 아니지만 나름 셀러브리티잖아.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한테 그냥 아니 씨발놈아 핑 작작 찍어 이렇게 할 수 없잖아. 어? 나도 어? 방송인인데 좀 그렇잖아. 거기다 대고 그렇게 하는 거 그 박제될 것 같잖아. 솔직히 마음속으로는 똑같았지. 그래서 나는 아 이거 나만 화나나? 이러고 있었거든? 근데 알고 보니까 모두가 화나는 거였어. 사관문에서도 막 핑 찍는 거야. 그래가지고 콜라님이 열뻗쳤는지 아 핑 존나게 찍어대네 진짜 열받게 막 이러시는 거야. <laughs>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 나름대로 방송한 사람이니까 대놓고 막 아 핑 그만 찍으세요 이렇게 못하잖아. 근데 그분이 하니까 너무 속 시원한 거야. 그래서 거기다가 살짝 한마디 거들었음. 맞아 그냥 잡으면 되지 이러면서. <laughs> 그 말리는 신유이가 더 밉다고 옆에서 살짝 그냥 거들었지. 근데 이 당시에 좀 심했던 게 내가 보여줄게. 봐봐, 1스테이지거든? 핑을 계속 찍어. 1스테이지부터 보이지? 집결 신호를 보냅니다. 요거 내가 중간에 차단했어. 열받아가지고. 보이지? 차단 박았는데도 핑이 보이는 거야. 아니 차단 박았는데 핑이 왜 보이지? 이랬는데 1, 2, 3, 4 가면 다 핑 찍는 거야. 그래서 여기 <laughs> 홀라님이 열받으셨는지 뭘 자꾸 핑질이야 짜증나네. <laughs> <laughs> 그래서 제가 살짝 거들어요. 인정, 그냥 하는 거지. 약간 이런. <laughs> 아니 핑할 때 이분이 너무 많이 찍는 거야 진짜로. 이때 한 15번 20번 찍었어요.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. 아니 이게 사관문 가도 보스가 약간 이런 식으로 나오잖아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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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식으로. 그러면은 돌아가면서 잡잖아. 그리고 얘들 조금씩 다가오고. 그러면 얘를 때리고 있잖아 모여서. 근데 얘나 얘 때리고 있는 사람이 있으니까 여기다 핑을 찍는 거야. 여기로 모여서 얘 먼저 때리라고 핑을 계속 찍는 거야. 근데 이게 핑이라는 게 여러분들 되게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시고 막 찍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그 핑이 제 입장에선 조금 어떻게 느껴지냐면 운전하는데 뒤에 차가 경적 존나 누르는 거야. 약간 그런 <laughs> 느낌. 약간 그런 느낌이야. 한두 번 정도 찍으면 괜찮거든? 그냥 아 뭐 저기 모이자는 건가 보다. 아 기믹 나오니까 준비하자는 건가 보다. 그냥 이러고 말 수 있단 말이야. 근데 저렇게 막 6번, 10번, 12번 이렇게 되면은 이게 약간 사람 심기 건드릴 수도 있다. 뭐 핑 그까짓 거 뭐라고 막 이렇게 생각할 만한 게 아닐 수도 있다. <laughs> 생각보다. 니나브 서버로 가끔 레이드 가면은 그 서버 내 소리 듣는다고? 근데 그런 거 진짜 뭐라고 해야 될까? 조금 상처되지 않아? 그지? 아니 왜냐면은 맨 처음에 캐릭터 만들 때 니나브 서버 열려있기 때문에 그냥 니나브 서버에 만드는 거잖아. 그냥 만들 곳이 여기밖에 없으니까 니나브 서버에 만든 건데 그거 가지고 사람들이 뭐라 그러면 좀 열뻗칠만 하지. 그리고 그것도 한두 번이지. 아니 나 전에 그런 거 봤다니까. 전에 내가 한우마탄 잡고 있었는데 한우마탄 특 페로몬 다 안 던지잖아. 뭔지 알지? 어? 다 막 눈치 봐. 눈치 보고 가만히 있다가 그냥 출발하는 거야. 어 뭐지? 뭐 페로몬 아무도 안 쳤는데? 이러고 그냥 출발했단 말이야. 매칭. 그래서 출발했는데 아니나 다를까? 아뿔싸 아무도 페로몬 안 든 건 거야. 그래가지고 한우마탄 도망갔어. 그러면은 이제 누군가 신호탄 던져야 되잖아. 맨 처음에 1번이 던졌으니까 2번이 던지길 기다리잖아. 근데 2번이 안 던지고 그냥 멀뚱멀뚱 있는 거야. 근데 그분이 카제로스 서버였거든? 근데 그렇게 한 20초 지나니까 다른 분이 빡쳐가지고 아 카제서? 이러시는 거야. 뭔지 알지? 그래가지고 <laughs> 그분이 갑자기 빡쳐가지고 아니 카제로스 서버인데 어쩌라고 이러면서 막 둘이 엄청 싸우더라고. 그리고 이제 아 카제섭 이러신 분은 또 원정대랩 300이었거든? 그래가지고 이제 카제섭이라고 디스당하신 분이 역시 원대 300은 과학이다 이러면서 싸우더라고. 나 진짜 나는 그냥 빨리 숙제 끝내고 나가고 싶은데 싸우느라고 한우마탄 공격 안 하더라고. 그래서 그때 둘이 싸우느라고 그냥 가만히 서 있더라고. 다른 사람이 신호탄 던지고 나랑 한 분이랑 둘이서 뛰어가고 두 사람은 앉아가지고 싸우느라고 그때 클리어 못했음. 나는 내가 진짜 소름 돋는 게 아직도 그런 얘기해. 로아의 꼰대가 은근 있는 것 같아. 이게 물론 아닌 분들도 계시지만 메이플 보보보 사건 터진 지 2년 지났잖아. 그러면은 2년 지났으면 그냥 같은 로아 유저인 거거든? 근데 아직도 뭐 로아 분위기 안 좋아졌다 이런 얘기 나오면은 아직도 매난민이 문제다. 아직도 그래. 아니 걔네들도 이미 로아 유저거든? 내 생각에는? <laughs> 지금 2년 지났는데 언제까지 그렇게 서버 가지고 갈라치기 하고 그렇게 해. 이거 그래서 나는 이렇게 서버 가지고 뭐라 하는 거 보면은 그냥 여러분들 상처 많이 받으시겠지만 병신이다 하고 넘겨야지 뭐 어떡해, 그지?